안녕하십니까. 경남도 발가락으로 주식 투자하는 발주남입니다. 자, 오늘 사연자분은 마흔다섯 살인데 이 라오스 여성분이 스물세 살이에요. 근데 지금 결혼한 지가 일 년 됐는데 제가 라오스에서 살고 있어요. 라오스에서 살고 있는데 어, 이분께서 그런 얘기를 해요. 하, 자기가 왜 라오스에서 살게 됐냐면은 처음에 자기도 유튜브로 라오스 영상을 보면서 정보를 얻었대요. 그러니까 영상을 보니까 라오스는 물가가 되게 싸다 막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야. 다 물가가 싸다, 물가가 싸다 이런 식으로. 월급이 되게 월급이 뭐 십오만 원으로 어 십오만 원으로 살 수 있는 이유는 물가가 싸서 라오스 사람들이 십오만 원 받아도 물가가 싸기 때문에 살 수 있는 것이다 막 이런 이상한 소리를 해. 이게 본인도 그걸 믿고 아 그런가 보구나. 뭐 라오스 국수는 맨날 뭐 천이백 원, 뭐 천삼백 원, 뭐가 뭐 천사백 원 막 이런 영상만 막 올라오니까 아 정말 물가가 싼 나라 이렇게 해가지고 이 라오스에서 살아도 얼마 들지 않겠구나 해서 라오스에 왔는데 조금 비슷한 것 같기는 한데 실상은 또 다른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본인은 여행자 입장이니까 비엔티안만 있으니까 사람들이 비엔티안만 있으면 비싼 거지, 영상에 보니까 비엔티안만 있으면 비싼 거다, 다른 시골로 들어가면 되게 싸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그래 결혼해서 시골에서 살고 직접 뭐 뜯어먹고 풀 뜯어먹고 아니면은 뭐 시-, 그 시장 가가지고 야채 채소를 사서 먹으면은 어, 안 비싸겠구나. 왜 비엔티안 야, 그 시장만 가도 야채 채소는 안 비싸니까. 근데 본인도 아 그건 맞네, 야채 채소는 싸네 이런 생각으로 이제 아무튼 라오스에 살고 있는데 본인과 생각이 너무 다르다 그거죠. 이 야채 채소 입장도 라오스 사람한테는 그게 싼 게 아니에요. 라오스 사람이 월급이 십삼만 원, 지금 십사만 원 받고 있는데 그 사람들, 라오스 사람들 입장에서 그나마 야채 채소 이게 그나마 그걸로 야채 채소라도 먹어야 이게 끼니라도 하루하루 먹을 수가 있을 거 아니야. 이거라도 못 먹으면 어떻게 되겠어. 라오스 사람들한테 가장 먹고 싶은 게 뭐냐고 물어봐요. 그럼 누가 뭐, 뭐 죽순이라고 말할 것 같아? 라오스 사람들 죽순 많죠? 막 시장에 가면 뭐 죽순, 막 너도나도 죽순만 먹어. 왜? 라오스에 죽순이 많거든. 그러면 돈이 안 비싸거든. 그럼 먹을만 해 그냥. 근데 라오스 사람들한테 가장 먹고 싶은 거 고르라면은 뭐 죽순 고르겠어? 안 고르지. 공짜로 사준다고 하면은 당연히 삼겹살 사달라고 하지. 햄버거 사달라고 하던지. 아, 고기야 고기. 사람들이 라오스 사람들이 왜 확 엄청나게 말랐잖아요. 왜 말랐어? 뭐, 아, 단백질을 못 먹으니까, 어? 섭취를 못 하니까. 단백질뿐만 아니라 그냥 뭐 이런 저런 그냥 먹을 게 없긴 없으니까 맨날 그냥 야채 맨날 불 뜯어가지고 어? 라오스 쌈장에다만 찍어 먹으니까. 그러잖아. 라오스 쌈장 찍어가지고 거기다 밥 이게 손으로 주물주물해서 먹고 못 먹으니까. 이게 본인도 본인의 할머니한테, 본인의 그러니까 여자친구 외할, 여자친구의 외할머니죠. 결혼한 사람이 아내의 외할머니죠. 아내의 외할머니한테 가장 먹고 싶은 거 뭐냐고 물어. 당연히 고기 먹고 싶다. 근데 왜 안 먹, 왜 못 먹냐? 이가, 이가 안 좋아가지고. 제대로 씹어본 적이 없는 거야, 고기를. 근데 이가 안 좋은 거야. 그래서 이 남자가 임플란트는 말고 틀니 비슷한 걸 해줬나 봐요. 뭐 비엔티안에서. 그 다음으로 처음으로 고기를 먹어봤대요. 거의 몇 년 동안 못 먹었는데 십 년, 십 년 정도는 제대로 먹어본 적이 없대요. 그럼 맨날 뭐 먹냐 했더니 맨날 그냥 뭐 물, 아니 뭐 쌈, 밥, 그, 그, 강야 찍어서 먹든지. 아, 맨날 그냥 풀 뜯어 먹은 거야. 그러니까 본인도 후회하는 거죠, 이 남자도. 차 이럴 거면 차라리 한국에서 사는 게 낫지 않았을까. 괜히 라오스에서 살려고. 왜냐면 회사까지도 그만두고 왔으니까. 이게 안타까운 현실이죠. 아직도 영상에 보면은 그런 게 많이 있어요. 아직도 뭐냐 그 하, 라오스 사람들이 그 적은 월급으로 살 수 있는 이유는 야채와 채소가 싸기 때문이다. 우리한테 싸요. 우리한테 싼 거지 그 라오스 사람한테 싼 게 아니에요. 그리고 라오스 사람들이 야채를 좋아해서, 야채 채소를 좋아해서 그것만 먹는 게 아니에요. 돈이 없어서 고기를 먹고 싶은데 고기를 못 먹는 거지. 약간 정보를 약간 삐뚤어서 제공, 제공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거기에 속아가지고 와가지고 어, 회사 그만두고 한국에서 정, 아니 라오스에 정착하려고 왔는데 겁나게 비싸. 비싸지. 생산된 게 하나도 없는데. 라오스에서 가공은 가공제품, 가공식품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무것도 생산이 안 돼. 뭐가 생산돼? 뭐 될 만한 거 뭐 있나? 없잖아. 야채야 뭐 지금 심으니까. 그거 말고는 다 전부 다 베트남, 중국, 어? 태국에서 넘어오잖아. 그러니까 물가가 안 비쌀 수가 아니야. 쌀, 비쌀 수밖에 없지. 근데 이걸 숨겨. 이게 사람들이 막 유튜브를 보고 막 댓글에다가 이제 막 물어보죠. 라오스 요즘에, 요즘에는 사람들이 그러는데 라오스 물가가 비싸가지고 안 간다고 하는데 라오스 왜 실제 지금 라오스 한국 사람이 없으니까. 왜 한 번은 갔지 두 번은 안 가니까. 어. 라오스는 막 그런 얘기지. 다 형 어르신들의 세상이라고. 막 칠십 대, 어, 전부 다 육십, 칠십, 팔십 대의 세상이라고. 또 어떤 사람은 뭐 그 한따까리 뭐 목적이 뭐 그걸로 뭐 그거야 뭐 신경 안 써. 뭐, 뭐, 뭐 젊으면 뭐 하고 뭐 젊으면 되고 뭐 나이 많으면 안 돼가니 뭐 그런 건 중요한 거 아니고 그건 그거하고는 관련이 없는 거고. 지금 라오스에 안 온 입장에 라오스가 비싸잖아. 라오스 비싸니까 옆나라 태국에 비, 태국에 비해 교통도 안 좋고 놀 것도 없고 방도 가성비도 떨어지고. 그러니까 한 번은 오지 두 번은 안 온다 호지야. 한 번은 와 왔는데 막, 아, 막 그 어디 한번 가려면 옆 동네에 한번 가려면야, 어? 썽태우 타면야 몸이 막 먼지가 막 엄청나게 막 뒤집어 쓰고 막 그 어디야 숙소도 어 매너도 없고 막 화장 어디 뭐 음식점도 가면은 그냥 아유 환경도 양. 그러니까 한 번 가면 두 번 안 가는 거죠. 이게 옛날에 비해 예전에는 막 어떤 영상에다가 라오스 데, 라오스에 대해서 안 좋은 얘기를 하면은 그냥 댓글에 그냥 그 라오스 빠순이 빠돌이들이 막 엄청나게 막 공격을 했는데 요즘은 그런 것이 많이 덜해. 왜? 실제로 사람들이 라오스, 라오스 안 좋은 점을 많이 얘기를 하니까. 이게 실제로 이제 사람들 와서 봤어. 와서 직접 보고 느낀 거야. 그래서 이제 한번 오면 이제 안 오는 거야. 그러니까 방비엥 봐. 한국 사람들 거의 없잖아. 방비엥 가요. 지금도 업체들 한국, 한국 어떻게 말해 음식점, 한국 상점들 대부분 다 철수했어. 방비엥 가요 이제. 가면 다 중국이야. 다 중국 업체만 있어. 왜 중국은 그만큼 그래도 자국민들이 많으니까 거기에 사는 사람들이 자국민한테 팔면 되니까. 근데 중국 사람들도 힘들어요. 예. 자, 어쨌든 이 라오스에 오려면 좀 제대로 된 정보를 좀 이렇게 알고 와야 하는데 그걸 모르고 싸다 싸다만 하고 오니까 한국 사람들이 라오스에서 라오스 야채하고 채소만 먹고 어떻게 살아? 못 살아요. 그러니까 라오스 사람조차도 다시 말하지만 고기 먹고 싶어. 근데 돈이 없어서 못 먹는 거야. 라오스 사람들이 야채 채소 좋아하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들도 고기 먹고 싶어. 근데 돈이 없어서 못 먹는 거예요. 이게 확실히 알아야지. 이게 뭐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뭐 라오스 막 유, 유흥에 대해서 막 많이 사람들 영상 올리잖아요. 그래가지고 뭐, 뭐 강시다, 어, 뭐 시체다, 뭐 부적 붙어있다, 부적이 띄어져 있어가지고 막 뭐지, 아 이런 건 좀 약간 뭐 양전도 치고 어찌고 저찌고 막 장난 아니다. 아 그런 거 이런 거 좀 괜찮아. 이거 좀 이건 좀 상-, 구라도 좀 치고 그건 상관없어요. 그게 그러잖아. 뭐 단기적인 일이고 맨날 누가 거기 가서 맨날 사는 것도 아니고 그러잖아. 맨날 가보자. 거기도 또 비싸. 맨날 가면은 뭐 단기적으로 가면 좀 싸게 먹히겠지만 여전히 어, 아직까지는. 그런데 이제 무서워서 그렇지. 어쨌든 야, 이 중요한 것은 이게 아니고 이분께서도 지금 라오스 와서 일 년 좀 넘게 살고 있지만은 엄청 후회를 하고 있다. 본인이 차라리 이 정보에 대해서 직접 와서 아, 한 삼 개월만 살아볼 걸. 결혼하기 전에 미리. 그러면은 자기 여자를 만났을 때 차라리 한국에서 살자고 미리 말을 했을 거라고. 근데 여자 입장은 상관이 없었는데 본인은 처음부터 라오스에서, 라오스에서 살자고 계속 자기가 밀어붙였다고. 에휴, 안타깝죠. 안타까워. 왜냐면은 라오스에 살고 싶은 사람도 있고 한국에서 살고 싶은 사람도 있잖아요. 라오스에 살고 싶으면 나이대 좀 있는 형님들이 라오스에 살고 싶은 거고, 좀 나이대가 좀 젊은 사람은 직장도 있고 돈도 벌어야 하기 때문에 한국에서 살고 싶어 할 거고. 이게 바로 이 정부의 비대칭성, 어, 정부의 구라. 어.
자, 아무튼 내용이 너무 길어지니까 이 정도로 한번 끊겠습니다. 그리고 형님들 라오스 좀 정보에 대해서 어, 그 너무 막 라오스 사람들이 보여주는 거 너무 믿지 마요. 조심해야 돼 이게. 어, 아니, 라오스 사람이 아니라 라오스에 있는 한국 사람들이 보여주는 거에 대해서 의심의 눈초리로 봐야 한다. 그리고 유튜버를 그냥 유튜버로만 봐요. 너무 막 가슴에 와닿게 하지. 어떤 사람은 그냥 거기다 너무 가슴을 집어 자기의 그 심장까지 집어넣나 너무 몰입해가지고 그 뭐 여기 또 더 나가면 또 그러니까. 자, 어쨌든 유튜버는 그냥 유튜브로만 본다. 아. 자, 그럼 바이.